가능하나요? 십구 절부터?
십구 절부터요?
네. 성경 말씀 있는데.
음. 어, 안 돼.
자, 이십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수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했으니 그들이 굴 바닥에 닫히도 되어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리더니. 예. 뭐, 아, 앞부분 생략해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여러분, 여러 번 반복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참수한 사람들을 사자굴에 던져넣게 했습니까? 무고한 다니엘을 왜 무고했다고 우리가 이, 이야기할 수 있죠? 결과적으로 봤을 때 다니엘이 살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무고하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분명히 맞는데, 분명히 저 무고한 건 맞는데 그걸 공개적으로 하나님 증명시켜 준 것이 바로 요, 이 사건이에요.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눈에 보이는 걸 있잖아요. 아무리 뭐라고 뭐라고 다니엘 본인이 나 결백합니다 해도 그거 잘 안 믿는데 사자굴에 던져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살아나올 정도 되면 이건 우리가 잘못한 것이지 다니엘이 잘못한 것이 아니다. 우리가 잘못 생각을 했다 하고 할 수 있도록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예수님의 그 십자가도 예수님이 살아나면 안 된다는 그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자기들이 잘못해버린 거잖아요. 자기들이 잘못, 잘못, 잘못해가지고 살아나시면 어떤 일이 있냐면 죽이, 죽이려고 노력했던 모든 사람들이 잘못된 것을 딱 인정해, 그 드러난 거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아주 막 그 눈에 불을 켜고 그 앞에다가 경비를 세우고 그랬던 거죠. 자, 무고한 다니엘을 이제 참수한 자들의 비참한 최후에 대한 이제 기록인데, 에스더 사건을 한번 본다면, 에스더 칠 장 구 절 십 절 보면 왕을 모신 내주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이르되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오십 규빗쯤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하매 모르드개를 매달려 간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네, 이게 이제 좀 재밌는 사건이잖아요. 우리가 에스더서에 읽어보면 참 어떻게 보면 통쾌한데 그 앞전까지는 얼마나 마음졸이에요.
그렇잖아요? 우리는 그냥 읽으니까 순식간에 읽어내지만은 그 당사자 모르드개는 굉장히 마음 졸였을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딱 하면서 아 저거 나를 나를 다 달라고 이렇게 만들어낸 건가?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상징적으로 불의한 악법을 만든 자들은 반드시 자기들이 만든 법에 의해서 심판받는다. 이걸 지금 주지시키는 거예요. 예. 지금 에스더는 이보다 이제 다니엘보다 조금 더 나중이잖아요. 요, 요 에스더가. 그래서 이제 시편 칠 장, 아, 시편 칠 편 십오 절 십육 절 보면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들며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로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자기가 숨긴 그 우물에 자기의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악인은 자기가 그러니까 자기가 웅덩이를 다른 사람을 건, 들어가라고 함정을 파는데 누가 걸려들어요? 자기가 걸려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발등 자기가 찍는다는 소리 있죠. 우리는 우리 속담에. 또는 자기 께 자기가 빠진다는 소리가 있고 아마 그 비슷한 지금 뭐 되겠죠. 그래서 결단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늘 그러잖아요. 남을 축복하라고, 저주하지 말라고. 네. 자, 하여튼 이 참소자들과 함께 그, 그 처자들과 처벌된 것은 고대 근동 국가의 간섭입니다. 네, 그래서 여호수아에도 그게 나타나 있죠. 여호수아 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볼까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그의 부와 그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느냐? 여호와께서
온
이스라엘이 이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니라. 예, 이게 지금 어떤 사건입니까? 여리고 예, 그 승리에 여리고 함락에 도취해가지고 하나님의 명령을 갖다가 아이성을 갖다가 할 때는 깜빡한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 아간이라는 사람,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거 아니고 아간이라는 사람 쉽게 말하면 정신줄 잠깐 놓은 거 뭐 때문에 눈앞에 딱 해서 전부 불태우라고 했는데 보니까 너무너무 비싸. 요즘 말하면 명품 중에 명품이에요. 몇백만 원짜리 디올백이 문제가 아니라 수천만 원, 수, 수억을 할 만한 그런 거예요. 그런 명품 중에 명품이 그때 가치로. 그걸 얼마나 아깝겠습니까? 그 사람 안 보러 어차피 그 태워버릴 거, 어차피 물어볼 거. 살짝 좀 하면 안 될까? 우리 생각에도 그 자리에 있으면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안 그러겠어요?
끄덕끄덕 하시는 거 보니까 전부 좀 여러분들 그래서 공직에 나서면 안 돼요. 공직에 나면 전부 자, 뇌물, 뇌물로 지금 전부 큰 집 가게 생겼어요. <laughs> 그 공직 갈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전부 학교 입학하실 것 같아요, 전부. 네. 그래서 지금 이 처단하는 그, 그 장면이에요. 예. 신명기 이십사 장 십육 절에 어떻게 했나 보세요. 아버지는 그 아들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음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음을 당하지 않을 것이나 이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라. 그러니까 이 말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간과 그의 가족들 다 죽였잖아요. 그 말은 뭐예요? 아간 혼자만 딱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예요? 여보, 저거 너무너무 좋아. 나 저거 좀 한번 입어보면 안 될까? 이게 참 중요해요. 그러니까 짝꿍들 잘 만나야 됩니다. 자녀교육 잘 챙겨야 되고. 혼자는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옆에서 하면 어떡해. 그 아담도 감당 못한 일이잖아요. 아담도. 하와가 딱 하니까 당신 나 사랑하지 않아? 한마디 하니까 바로 먹잖아요. 네. 진짜 조심해야 돼요. 자, 근데 여기서 보면 이제 이 어떤 사람들이 과연 다니엘이 이제 살아나와서 올라온 다음에 처형이 됐느냐 하니까 이 참소자가 우리 생각에는 이제 다니엘을 제외한 두 총리와 백이십이 명의 그 이제 모든 지도자들, 이 방백 전체를 와 그 가족들이 들어갔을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건 아니에요. 아마 주동했던 사람이 한 두 사람 정도가 하고 그 가족들이 들어간 것 같아. 특별히 주동했던 사람, 다른 사람들은 그냥 여론에 밀려가지고 자기하고 상관없으니까 그렇잖아요. 자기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일이에요. 여러분, 저, 뭐, 저 아프리카의 사람들이 어떤 특별히 이상한 법 만들어가지고 자기들끼리 뭐 폭동을 일으키든 뭘 하든 우리하고 상관이 있어요? 하든지 말든지예요. 예. 제가 상관없으니까 나도 그럴 것 같은데 두 사람이 주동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의 가족들, 예, 그들의 처자를 했다고 칠십인역에 번역을 했어요. 근데 저는 그게 맞을 것 같아. 왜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백이십이 명 플러스 그 가족들은 몇 명 되죠?
거의 사백 사를 해야지 최소한 오백 명.
못해도 오백 명이 넘죠? 오백 명을 사자굴에 넣으면 그 사자들이 땅에 떨어지기 전에 뼈를 부서뜨리고 먹으려면 사자 몇 마리 있어야 돼요? 굶주린 사자가.
아무리 천하에 뭐 바벨론이고 뭐 한다 할지라도, 어? 메대고 할지라도 한 오백 마리 있을 수 있죠. 근데 한 군데 그렇게 그 오백 마리씩 관리가 안 돼서 힘들어요. 이거 관리하기 힘들어요. 오백 마리 해놓으면. 예. 그러니까 두 사람 플러스 하면 아 이거 한 열 명 정도. 그 정도 같으면 뭐 사자 몇 마리만 풀어도 그냥 쫙 끝나잖아요. 아마 그렇죠. 그래서 이게 이게 맞다 생각이 들어요. 예. 네. 그들이 굴 밑에 닿기 전에 사자가 그 가죽 움켜서 뼈까지 부서뜨렸더라. 그래서 어, 다니엘을 고소하던 자들은 이제 이게 들어간 거죠. 그 사람들은 다니엘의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네, 그러한 실례는 근동지방에 흔합니다. 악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그 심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죠. 그러니까 다단과 아비람 여러분 뭐 출애굽하는 과정이 나오잖아요. 고라 자손 뭐 이렇게 지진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래서 하나님의 요즘 말하면 하나님의 속을 좀 끓이니까 하나님께 땅을 살짝 열어놨어요. 속 집어넣잖아요. 순식간에. 예. 지진으로 삼켜버렸잖아요. 이런 심판들, 이런 형벌들. 예. 그래서 거짓 증인들에 대한 것들, 그러니까 거짓 증인 아닙니까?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게 거짓 증인이거든요. 예. 그래서 신명기 십구 장 십육 절로 한번 조금 읽어보십시다. 만일 유증하는 자가 있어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고 말하면 그 논쟁하는 쌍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당시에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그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을 너희 중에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네 눈이 불의히 여기지 말라.
생명은 생명으로, 은혜는 은으로, 이에는 이로, 손해는 손으로, 발은 발로이라.
예, 이게 이제 무슨 법이냐면요. 무슨 법이 있으면 보복의 법이라는 거예요. Lex talionis. 예, 보복의 법이에요. 그러니까 보복하는 법이죠. 이게 바로 에스더, 아까 우리가 읽었던 그 하만 사건, 거기가 하나의 샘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방백들과 총리들이 사자들에 던졌다는 것이 아니라 다니엘을 고소하는데 앞장서고 했던 그 주동자들과 그 가족들 들었다는 거죠. 근데 이제 불 밑에 닿기 전, 닿기 전에 사자가 물어떨어지고 뼈까지 부서뜨렸다는 거죠. 이런 이제 기적이 있어요. 이런 기적에 이제 누가 놀랬겠어요?
그러죠. 다리오가 놀란 거예요. 그래서 또 다른 칙령을 발표하는데 이 칙령 한번 읽고 오늘 끝내겠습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제 끝절까지 한번 같이 봅니다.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되 원컨대 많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하늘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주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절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예. 자, 여기서 저는 이제 여러분에게 기도 제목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다니엘을 모함했던 사람들이 지금 당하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건 어떻게 해요? 심는 대로 거두는 거예요. 그죠? 심는 대로 거둔 거예요. 뿌린 대로 거두는 거예요. 우리 이거 잘 생각해야 돼요. 우리 살아가는데요. 다른 사람 험담 함부로 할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 나쁘다 함부로 할 게 아니에요. 그리고 또 우리 또 요즘에 선거 때문에 뭐 하지만, 하지만은 개인적인 인신공격은 안 하는 게 좋다고 저는 봐요. 그러나 정책적인 가지고 싸우는 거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이건 피 터지게 싸울 수 있어요. 그거 얼마든지 해요. 서로가 의견에 의해서 하나 고쳐야 되니까. 근데 개인적인 약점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누구에게나. 여러분 약점 없으세요? 나는 완전 무결하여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완전하더라. 혹시 계셔요? 그분 빨리 여기서 가시, 가세요. 나가세요. 우리가 감당 못합니다. 그, 그런 분들은. 그런 분들은 안 돼요. 난 그렇다 생각하고. 근데 유튜브에 제가 쭉 어디다 보니까 목사님인데 나와가지고 막 예전에 우리나라 정치에 했던 분들을 막 욕하는 거예요. 어떤 정책을 잘못했다고 하는 건 얼마든지 받아들여요. 왜? 틀릴 수가 있잖아요. 아니, 자기, 자기 식구 내에서도 이게 옳다 저게 옳다 하는데 얼마든지 틀릴 수도 있는데 그 사람의 개인적인 걸 가지고 막 저 사람은 거짓말쟁이, 저 사람은 뭐가 안 되니, 뭐, 뭐 이렇게 자꾸 그러는 거예요. 그런 걸 갖고 해가지고 그래서 야, 사람 참 목사님이 한번 그것이 일반 유튜브에 나오면요, 실사 그것이 사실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전도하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그것 때문에 열심히 밥 갈고 기도하고 철야기도하고 막 난리 쳤잖아요. 엄청나게 까먹은 거예요.
그거 하나 때문에 그 유튜브 한번 딱 터지면 저 목사가 저 따위인데 뭐하러 갔냐는 그걸 믿든 안 믿든 그 사람의 그 정치 성향에 내가 찬성하다 안 찬성하다 다, 다 안 나가는 거 안 믿어요. 이건 진짜 조심해야 돼요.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되는 사람들 앞에서 진짜 그런 발언을 삼가하세요. 진짜. 바로 전도에 영향이 끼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는커녕 가리는 거죠. 다른 사람 혼다. 네. 근데 그 앞에 또 몇천 명이 앉아 있는데 아멘 하고 있어요. 이건 내가 진짜 어떻게 봐야 되나? 사람들 그렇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우리 가스라이팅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럼 내가 가만히 생각해. 저 사람은 나중에 죽어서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어떻게 감당하려나 그 죄값을. 예수 안 믿는 사람 같으면 문제가 없어요. 그잖아? 하나님 그거 뭐 이렇게 예수 믿는다고 했을 때 복음을 전한다는 목사가 그, 그, 그 짓거리 하고 있으니, 그리고 성도들 이렇게 하고 있으니 성도들 생각해서 하나님이 그 요즘 말하면 보수에만 저 응답하시나요? 진보 쪽으로 응답하시 않나요? 요즘 뭐 또 진짜 진보로서 나오대요. 진짜 진보가 나오고 또 뭐 무슨 당, 아, 또 어느 당에든 기독교는 다 있잖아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있는 당이 있어요 혹시? 왜 나, 내 것만 하는 거죠. 우리가 호주하고 뭐 축구 시합을 한다고 하면 그쪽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 이겨달라고. 우리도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어느 쪽 들으셔야 돼? 이긴 쪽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이긴 쪽이 하나님이세요? 아니에요. 절대 그거 연관시키지 마세요. 정치색과 하나님을 연관시키지 마세요. 특별히 험담하지 마세요. 우리의 정치가 이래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도, 나부터라도 다른 사람 험담을 즐겨 듣지 않게 하시고 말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나부터라도. 이것이 거짓말하지 않는 것의 첫, 첫 번째 단계입니다. 두 번째 단계가 이제 다른 사람을 위해서 모함하고 그 다 어디, 어디에 있어요? 네. 가장 큰 거. 나부터라도 그게 빠졌어요. 다른 사람 험담하지 않고 시기 질투하지 않고, 네. 이런 사람 되게 해주옵소서. 만일에 그렇지 않고 다른 사람 험담하고 뭐 시기 질투하고 그것이 지나치고 행동으로 나타나면 결국은 그것을 누가 받아요? 자기가 받아요. 자기가 안 받으면 자기 자손들이 받습니다. 하다못해.
네, 결국 나, 난, 내가 나의, 나에게 악의 씨를 뿌리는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절대로 다른 사람 험담을 할 수 있으면 다른 사람의 장점을 찾아서 얘기해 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김 목사님한테 가끔 배우잖아요. 네, 장점 찾아가지고 칭찬해 주시고 얼마나 좋은 거예요. 못 알았다면 입 다무세요. 네, 쓸데없는 또 없는 말 지어놓으면 그건 이제 더 열받습니다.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있는 거 가지고 하셔야지. 없는 거 가지고 하시면 비꼬는 거 내지는 비웃는 거가 돼요. 네, 절대 그거 안 됩니다. 네. 예를 들어서 한 발을 쩔뚝쩔뚝 하고 있는데 옆에 가서 아유 한 발로 잘 걷네 그러면 그건 칭찬이 아닙니다. 칭찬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그걸 잘 아셔야 돼요. 이런 분별력, 하나님, 어, 이거 출발해서 우리가 점점점 거룩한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야 다니엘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다니엘처럼 되기로 원하지만 다니엘처럼 살기는 싫어하잖아요. 근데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다니엘처럼 되게 해주기 위해서는 너희가 먼저 다니엘처럼 살아라는 거예요. 네, 우리가 다니엘처럼 사는 것 첫 번째, 남 험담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자. 이거 우리 기도 제목 삼고 기도하십시다. 찬양하십시다.
너희들과 싸울지라.